믿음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란 말이 있습니다. 장독 아래가 깨어져 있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아무리 물을 많이 부어도 붓는 만큼 손해입니다. 시간 손해, 수자원 손해입니다. 미세하게 깨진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쉽게 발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고 물을 계속 채웁니다. 그러나 하루 지나면 물이 다 빠져버립니다. 깨진 독에 물을 열심히 부으면 그 열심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열심히 한 시간 동안 물을 부어 채웠다고 노력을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 자랑이 무색해지는 것이고 심지어 부끄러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독을 새로 장만하든지 독을 수리하든지 해야 합니다. 그러면 물을 붓는 대로 채워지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독이 온전해야 붓는 행위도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내가 열심히 한 시간 동안 물을 부은 것도 공로가 됩니다. 일단 어떤 물건이든 밑바닥 문제가 해결되어야 나머지 문제가 해결됩니다. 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물은 심장이 회복되어야 나머지 육신의 건강 문제가 해결됩니다. 식물은 뿌리가 회복되어야 나머지 줄기와 잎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뿌리가 죽으면 아무리 잎사귀를 깨끗이 닦아도 헛고생입니다. 뿌리가 살아있을 때 잎사귀를 닦는 행위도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본문은 영적 생명의 뿌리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영적 구원의 뿌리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믿음입니다. 그 예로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말씀합니다. 육신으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수 없다. 즉 조상 아브라함이 의로운 조상이 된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의 육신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육신 가지고 의를 행한 것은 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의는 하나님 앞에서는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선한 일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그 선한 일은 하나님 앞에서의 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사람이 잠깐 만든 의에 불과한 것입니다. 사람이 잠깐 만든 의는 하나님의 의와 비교조차 안 됩니다. 아니, 사람이 만든 의는 하나님의 의로움 앞에서 소멸됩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의 의는 하나님의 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앞장 로마서 3장은 이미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인간이 보기에 어떤 사람이 의인처럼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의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보기에 어떤 사람이 선을 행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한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는 결코 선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본문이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아는 믿음입니다. 그 은혜를 모르는 자는 결코 의롭지 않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알고 믿는 자는 무조건 의롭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의로움의 심각한 개념 차이가 생깁니다. 바로 인간의 의로움은 선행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의로움은 선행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로움은 어디서 나온다는 것입니까? 오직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선물이라는 것인데, 그 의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나오고 하나님의 선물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선물 자체가 의로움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선물을 받으면 의로워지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선물이 의로움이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은 것을 믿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닌 인간이 만든 것은 다 의롭지 않다는 겁니다. 인간의 공로, 업적, 선행은 의로움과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은 구원과 상관없다. 인간의 노력은 영적인 생명, 영원한 생명, 천국 생명과 관계가 없다. 오직 하나님의 공로, 은혜, 선물만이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믿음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구원 생명을 선물로 주셔야만 인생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아는 믿음입니다. 바로 그 믿음을 먼저 누가 가졌느냐 하면 아브라함이 가졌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구약시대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약의 믿음의 본질과 신약시대의 믿음의 본질이 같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의로움은 율법이 아닙니다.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구약의 의로움이 율법이 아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구약의 의로움도 믿음입니다. 신약의 의로움처럼 구약의 의로움도 믿음입니다. 단지 구약에서는 예수님의 예표만이 있을 뿐입니다. 구약시대는 성육하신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입니다. 따라서 희생 제물들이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출애굽 시대에는 피 흘린 어린 양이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태초에는 아벨의 제사에 피 흘린 어린 양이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광야 시대에는 성막이 예수님의 예표이며 국가 시대에는 성전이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족장 시대와 사사 시대, 국가 시대 전체를 통틀어서는 율법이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시기 전까지는 구약의 율법은 불완전합니다. 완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율법 자체가 완전한 하나님의 의는 아직 아닌 것입니다. 율법 자체는 여전히 예수님의 예표일 뿐입니다. 오직 십자가 사건 이후 희생당하신 예수님 자신만이 온전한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이 의의 완성이요, 그 의로움만이 구원을 위한 유일한 통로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만 구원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인생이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의 피를 믿을 때만 하나님의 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믿을 때만 원죄가 사라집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더 이상 죄가 인간을 해할 수 없고 참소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믿기만 하면 구원 생명과 구원의 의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기만 한다고 해서 그 믿음의 선물이 가벼운 것은 아닙니다. 구원 생명을 공짜로 거저 주시는 은혜를 받았다고 그 선물이 시시한 것이 아닙니다. 원래 공짜로 받으면 가볍게 여기죠.
어마어마한 돈을 공짜로 얻으면 좀 소홀히 여기는 경향이 있죠. 그게 인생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입니다. 의식적으로도 덜커덕 큰 거를 공짜로 받으면 거기에 대해서 존귀한 생각을 별로 안 하게 되는 것이 인생의 연약함입니다. 구원 생명을 공짜로 받았다고 그 선물이 시시한 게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대신 버려 만들어주신 어마어마한 선물입니다. 수천억 원으로도 살 수 없는 죄사함의 능력의 선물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무서운 인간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주신 선물입니다. 이미 가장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님이 가장 수치스러운 죄의 형벌을 뒤집어 쓰시고 주신 선물입니다. 그 상상을 초월하는 선물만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믿음의 의를 얻을 때만 인간의 모든 의로움도 빛을 발합니다. 금년 봄에 교역자실에서 아주 심각한 냄새가 났었다고 합니다. 그 원인을 발견했는데 교역자실 창고에 고양이 시체가 있었습니다. 창문 틈으로 겨울에 들어온 고양이가 죽은 것입니다. 그것을 모르고 처음에는 방향제도 뿌려보고 살취제도 뿌려보았다고 합니다. 선풍기도 실내에서 계속 틀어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결과론입니다만 그런 행위는 아무 의미도 가치도 없는 행위였습니다. 저와 사무장과 부목사님이 셋이서 협력해서 고양이 시체를 어렵게 제거해내었습니다. 그 이후에 비로소 선풍기와 탈취제가 의미 있는 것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원죄를 예수의 피로 씻지 않으면 인간의 거룩한 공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고 하늘의 의를 먼저 받아야 합니다. 그 후에야 비로소 인간의 거룩함도 빛을 내는 것입니다. 인간의 선행과 거룩함은 구원시켜주는 의가 아닙니다. 단지 그것들은 구원의 의를 확증하는 의의 열매일 뿐입니다. 심지어 성화 자체도 구원의 뿌리가 아닙니다. 성화 자체는 성령의 열매일 뿐이며 구원을 확증하는 증거일 뿐입니다. 오직 구원의 의, 하나님의 의를 의는 믿음으로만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 기독교인들이 질문합니다. 야고보서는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어떤 사람은 이렇게 혹시 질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야고보서에서 아브라함이 행함으로 의롭게 되었다라고 했어요. 목사님 모르세요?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2장은 말씀합니다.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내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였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이 말씀은 야고보서가 귀신의 믿음과 인간의 믿음이 같다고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귀신의 믿음은 단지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누구든 단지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믿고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귀신의 믿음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인간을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 외에 또 야고보서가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었다고 다 됐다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 믿음의 행위로 믿음을 온전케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의 아브라함에 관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의 말씀을 대적하는 게 아닌 겁니다. 야고보서의 결정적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아주 성도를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이쯤 되면 어떤 신자든 강력하게 항거할 것입니다. 성경에서 믿음으로만은 아니라고 했잖아요. 오직 믿음으로만은 뭡니까? 이때 우리는 믿음과 행함을 강조하는 존재론적 위치를 알아야 합니다. 즉 믿음이 만드는 의와 행함이 만드는 의의 존재론적 차이입니다. 첫째, 로마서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했습니다. 즉 믿음이 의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둘째, 야고보서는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치는 예를 듭니다. 아브라함이 그때 행함으로 의롭게 됐다고 했습니다. 이 둘은 서로 반대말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둘은 인간이 서 있는 위치에 따라 다르게 표현한 것입니다. 즉 믿음에서 나오는 의로움은 하나님 앞에서의 의로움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하나님의 희생과 하나님의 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의입니다. 반면에 행함에서 나오는 의로움은 사람 앞에서의 의로움입니다. 즉 구원 자격을 주는 의로움은 아니지만 구원의 의로움을 확증해 주는 의로움입니다. 다시 말하면 제대로 믿는 사람이 만들 수밖에 없는 의의 열매입니다. 가장 극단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만 연쇄살인범이 하나님의 의를 받았을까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주장했다고 합시다. 나는 집사야. 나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어. 내가 연쇄살인해도 천국에 가. 그렇다면 신자든 비신자든 그를 엄청나게 비난할 것입니다. 어떤 굶어 죽어가는 사람이 바로 앞에 있는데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고 합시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를 향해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는 여러분을 미친 사람 취급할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에서 말씀합니다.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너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즉 사람 앞에서의 의를 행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 앞에서의 의가 다 성령의 열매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야고보서의 의는 사람 앞에서의 의입니다. 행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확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은 계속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그러나 행함이 하나님의 의 자체는 아닌 것입니다. 외국 여행을 할 수 있게 하는 자격, 뭐죠? 여권이죠. 여권을 잃어버린 경우가 있습니다. 여권책을 잃어버렸다고 해서 외국 여행 자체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이미 자격은 있으나 단지 눈앞에 여권이 안 보일 뿐입니다. 그 여권을 서랍에서 찾아내면 그의 권리는 다시 확증되는 것입니다. 발급조차 안 하면 자격이 없는데 이미 발급했는데 책을 잃어버렸다. 발견했다. 그러면 다시 확증되는 겁니다. 눈앞에 발견을 못하면 못 가는 겁니다. 그런데 자격이 없는 건 아닙니다. 최악의 경우는 다시 발급하면 사람의 눈앞에 증명서가 있으면 본질적 권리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본질적 권리가 없으면 여권 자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권의 존재는 권리의 확증입니다. 사람 앞에서의 의로움, 행함은 이와 비슷합니다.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은혜의 선물의 절대적 의로움의 확증입니다.
야고보서 2장은 아브라함의 믿음, 즉 행함을 통한 믿음을 강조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행동으로 의롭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아브라함은 창세기 15장에서 이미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의 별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번창하고 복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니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이삭을 바치기 30년 전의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진 아브라함은 30년 동안 사람 앞에서도 의롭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항상 완벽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 사이에 아브라함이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하는 죄를 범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조카 롯까지 데려갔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의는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이삭을 바치는 믿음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의를 얻은 것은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이미 의로움을 얻었습니다. 단지 결정적 순간에 그 의가 이삭을 드리는 믿음에서 확증된 것뿐입니다. 야고보서는 기생 라합 이야기를 합니다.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즉 하나님의 사람들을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줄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행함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이것만 보면 하나님의 의가 인간의 행함에서 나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행함에서 나오는 의는 사람 앞에서의 의로움입니다. 실제 라합은 그 순간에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행동으로만 의롭게 된 게 아닙니다. 이미 실제 라합은 오래전부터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라합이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행동을 왜 갑자기 했을까요? 그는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수년 전에 그는 그것을 듣고 확실히 믿었습니다. 그 믿음의 결과가 바로 정탐꾼을 숨겨준 행동입니다. 율법으로만 따지면, 율법으로만 고려하면 그의 의는 삭감됩니다. 라합은 정탐꾼을 안 숨겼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반율법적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라합에게서의 믿음의 의가 사라진 게 아닙니다. 라합은 믿음으로 의를 이미 얻었고 믿음으로 정탐꾼을 숨겨주어 의를 확증했습니다. 그 믿음의 의에 합당한 축복도 받았습니다. 유다 지파의 살몬과 결혼했습니다. 기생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과 결혼합니다. 결국 라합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의 한 획을 긋는 믿음의 계보를 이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역사를 일으켰고 체험했고 믿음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 된 것입니다. 단지 정탐꾼 숨겨준 사건이 그 모든 것을 지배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본 뿌리가 있었다. 여러분, 믿음으로 생겨난 의인은 과거에 관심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의를 얻었다면 여러분의 과거의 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의로움은 너무나 커서 제하지 못할 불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얻은 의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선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가 주시는 의로움은 자신이 대신 죽어주시고 주신 의로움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에 있지 않고 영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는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의로 인하여 우리는 저주 가운데 있지 않고 아브라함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경건한 자를 의롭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경건치 않은 자를 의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의롭다고 자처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의를 선물로 주시지 않습니다. 오직 회개하고 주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의를 선물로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 다 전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피를 믿기만 하면 모든 사람은 다 의로워집니다. 로마서 3장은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은 오늘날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의 본보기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믿음의 모형입니다. 여러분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소유하여 아브라함이 누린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의를 얻고 그 의로 의의 열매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내가 애써서 자랑거리로 삼는 의로움은 하나님의 의로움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이 선물로 써주신 의로움만이 하나님의 의로움이 됩니다. 즉, 믿음이 하나님의 의로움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의를 선물로 받을 때만 제대로 살 수 있습니다. 제대로 믿으면 제대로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의로움을 믿어 구원받고 그 구원의 열매로 믿음을 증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은총을 날마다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믿음 갖고 하나님의 의로움 속에서 즐겁게 신앙생활하고 능력 있게 사명 감당하는 성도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